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바이누가 오르는지 내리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리 시바이누가 드디어, 드디어 바닥이 나오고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시바이누가 정말 죽지 않았다는 이유가 여실히 나왔습니다. 무려 시바이누 거래량이 1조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왜? 왜 갑자기 이렇게 거래량이 나오면서 기관 세력들이 매집을 해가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AI 랠리와 시바이누 선물 거래가 있습니다. 한국 날짜로 정확히 12월 5일부터 미국에서 제일 큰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에서 24시간 선물 거래가 시작이 됩니다. 선물 거래 개시 후 특징을 보게 되면 비트코인 이더 30% 변동, 도지 시바 50% 변동, 솔라나 폴리곤 40% 변동한 이력이 있습니다. 작은 거래소에 상장을 해도 이렇게 변동이 큰데 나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제일 큰 거래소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되면 시바이누 0.1원 가는 겁니다. 시바이누가 코인베이스 선물 거래가 시작이 되면 가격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새로운 플랫폼 론칭 시 즉각적인 영향을 주고, 특히 코인베이스처럼 신뢰성이 높은 미국 규제 거래소에서 시작이 되면 코인 신뢰가 강력하다는 겁니다. 또한 선물 거래는 레버리지라고 해서 자기 원금의 5배에서 100배까지 추가 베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바이누 가격이 끌어올려질 수밖에 없는 구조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재테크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라면 최근 몇 년간 엔비디아라는 이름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단순한 그래픽카드 회사에서 이제는 AI 혁명을 이끄는 글로벌 테크 리더도 자리를 잡았거든요. 과거에 엔비디아에 1,000만 원만 투자를 해놨더라도 지금 무려 25억이 되는 큰 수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엔비디아에 투자에 성공한 사람들은 이미 역대급 부자들이 탄생을 했거든요. 이처럼 앞으로는 로봇 또는 AI가 인류를 대체할 것이므로 AI 관련 주식들이 상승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이죠. 나스닥의 AI 관련 주식 종목을 보게 되면 엔비디아 239배 상승, 아이렌 24배 상승, 아이온큐 12배 상승입니다. 특히 아이렌과 아이온큐는 상장된 지 지금 3년도 안 되었지만 상장 이후의 성과가 매우 인상적입니다. 이렇게 전 세계를 호령하는 AI 기술을 가진 대기업들이 AI 코인이 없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아이온큐 관련 코인이 있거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멀린체인입니다. 9월 100원대 자리에서부터 11월 600원대까지 연속된 상승이 나오고 있거든요. 나스닥에서 아이온큐가 12배 상승이 나오니까 당연히 멀린체인도 6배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아이렌 관련 코인이 또 있습니다. 바로 휴머니티 프로토콜이거든요. 나스닥에서 아이렌이 24배 상승이 나오는 동안 휴머니티 프로토콜도 30원에서 600원까지 무려 16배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나스닥 종목에 AI 재료가 묻은 코인들만 매수를 해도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당연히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거 보세요. 문자 넣어주셔가지고 나스닥 AI 관련 코인이라고 휴머니티 프로토콜, 휴머니티 프로토콜 AI 호재로 단기 급등 예상된다고 정확하게 보내드렸잖아요. 당연히 저도 매수에 들어갔죠. 휴머니티 프로토콜 100원에 매수했더니 2,900만 원이 1억 6,800만 원이 됐습니다. 480% 수익 깔끔하게 봤잖아요. 저 혼자 수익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 먼저 다 챙겨드렸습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도 010-2538-8548 문자일 넣으신 다음에 이 자료를 받아보세요. 자료를 받아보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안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확인도 안 하시는 건 기회를 놓치시는 겁니다. 지금 비트코인 시장이 들쑥날쑥 어려운데도 AI 관련된 코인들은 상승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왜 상승이 나오겠어요? 수익 보는 사람들은 뒤에서 다 돈 챙기고 있다니까요. 자, 그럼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집중하세요. AI 대장 코인은 없겠습니까? 당연히 있죠. 일반적으로 네이버에 쳐서 나오는 그런 싸구려 정보 말고 진짜 엔비디아에서 투자하는 코인이 있거든요. 바로 이 코인이거든요. 보다시피 11월부터 거래량 확실히 나와주고 있고 세력 매집이 확실히 보이는 윗꼬리가 여러 개 달려주고 있습니다. 당장이라도 폭발을 할 것 같은 차트거든요. 왜냐하면 엔비디아 자료가 묻은 코인이라니까요. 일주일 내로 폭등이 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뭐 한 10배에서 20배 정도는 폭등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거 받아보실 분들은 010-2538-8548 문자에 넣어주시면 엔비디아 자료 전부 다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정확한 매수 타점으로 매수하고 있습니다. AI 말고도 여러 가지 호재를 바탕으로 수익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외국에 돈 뺏기지 말고 우리 다 같이 돈 벌어보자고요. 매일매일 상승이 나오는 코인 호재 정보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010-2538-8548 문자에 넣으신 다음에 나스닥 정보를 받아보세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